배려가 많은 사람일수록 외로움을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남을 신경 쓰느라 자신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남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 애쓰다 보니 자신의 솔직한 모습을 숨기게 되지요. 속상한 일이 있어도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슬퍼도 내색하지 않고 언제나 밝은 모습을 보여주려 애쓰다 보니 외로운 거예요. 자신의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자신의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부끄럽다고 느껴지면 그런 모습을 보여줘도 되는 사람들에게만 보여주세요. 자신의 이야기를 성심껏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격려해주는 사람과 함께 있다면 외로움은 사라집니다. 당신이 남을 배려하는 만큼 당신도 누군가로부터 배려를 받으면 외로움은 사라지게 됩니다.